안목이 있다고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보는 안목이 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예전에 궁중의 우리마, 각전의 별강, 부마도위의 청지기들이 소매를 늘어뜨리고 운심의 집을 찾아간 적이 있다. 운심은 아주 유명한 기생인데요. 대청에서 술자리를 벌이고 거문고를 타면서 운심더러 춤을 추라고 재촉해도 운심은 일부러 늑장을 부리며 선뜻 추지 않았다. 아주 어려운 여자지요. 상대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걸 뭐라고 정리하냐면 운심은 고고한 성격을 지녔다. 메모는 어디다 하냐면 일부러 늑장을 부리며 선뜻 춤을 추지 않았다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어떻게 춤을 추게 할 수 있는 여자가 아닌 건데 거기에 고고한 성격이라고 적으세요. 고고한 성격. 자, 그 다음 광문이 밤에 그 집으로 가서 대청 아래에서 어슬렁거리다가 마침내 자리에 들어가 스스로 상좌, 윗사람들이 앉는 자리에 앉았는데요. 광문이 비록 해진 옷을 입었으나 행동에는 조금의 거리낌도 없이 의기양양했고 눈가는 짓무르고 눈곱이 끼었으며 취한 척 구역질을 해대고 헝클어진 머리로 북상투를 튼 채였다. 여러분 여기 눈가에는 눈곱이 끼어 있고 구역질을 해댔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주는 것은 전부 설명 방식상 뭐가 쓰인 거냐? 묘사가 쓰인 거죠. 묘사. 그치? 온 좌상이 실색하여 광문에게 눈짓을 하며 쫓아내려고 했는데 광문이 더욱 앞으로 나아가 무릎을 치며 곡조에 맞춰 높으락 낮으락 콧노래를 부르자 운심이 곧바로 일어나 옷을 바꿔 입고 광문을 위해 칼춤을 한바탕 추었다. 그리하여 온 좌상이 모두 즐겁게 놀았을 뿐 아니라 광문과 벗을 맺고 헤어졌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러분 마지막으로 운심이라는 애도 광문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를 알아보고 다른 사람의 요청에는 꿈쩍도 안 했습니다만 광문의 요청에만 꿈쩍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하나 운심도 어떤 여자냐? 사람을 보는 안목을 가지고 있는 여자입니다. 사람을 보는 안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작품은 광문이라는 신분이 낮지만 아주 지혜롭고 현명하고 익살스럽고 기지도 있고 신의도 있고 의리도 있고 뭐 이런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죠. 그 부분을 잘 포인트 맞춰가지고 공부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됐지? 예, 확인학습 이후에 더 자세한 내용들은 수업 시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광문자전은 여기까지 끝! 수고하셨습니다.